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여기 겐지, 여기 방 안에 겐지, 여기 형들 방 안에 겐지.
구비트네.
도망갔다.
나 켜.
저 1벤 빠질게요 잠깐.
저 2층 갈게요.
윈스턴 시계탑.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도 같이 뛰었다.
원숭이 반피. 1벤 1벤.
달벤 달벤 달벤. 아노 1벤.
아나 딸피. 아이고.
아니 아
윈스턴 방.
루시우 필.
아, 이거 왜.
이거 힐벤에서 들어갔는데 우리 윈스턴 자가지고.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인데?
겐지 개피. 아, 힐 받았다. 공 없어요 겐지 지금. 윈스턴 아. 80이야 80. 기다릴까?
아, 내가 팀보이 없으면 없다 말 좀 하지.
원숭이.
저 90 90 90.
안아볼게요, 안아.
얘네 먼저.
가자 가자.
아나 딸피, 아나 딸. 아나 없어요, 얘네.
지금 뽕겐지 디바만 빼다 끝냈어요, 뽕겐지.
디바보는 중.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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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없다.
윈스턴 딸피. 윈스턴 공 썼다.
필, 디바 필.
아니 아씨. 시계 안 돼, 진짜.
나이스.
겐지 딸피.
오케이, 팟.
트레드 개피, 트레 약해 빠짐, 트레 약해 빠짐.
아, 아이고, 왜 이렇게 아프냐.
나이스.
아.
그만 깨졌어요. 상대 윈스턴 1배. 윈스턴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윈스턴 컷.
그.
루시우 개피.
루시오 딸피.
디바.
겐지다.
됐다. 아, 자꾸 어이없게 죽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트레 2층. 윈선 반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풀피인데?
뭐야.
트레 아직 2층. 트레 아직 2층이요. 2층 뒤에.
아, 얘네 케어 봐.
아, 겐지 공원. 아!
그래, 딸피.
윈스턴 딸피. 아, 안 되겠다.
지우개.
트레 트레 화물.
어! 오케이.
트레 반피.
뒤에 나노.
디바 반피.
디바 짤.
아, 나이스.
원숭이 필, 원숭이 필.
그래, 역행 빠졌어.
아니 아다리바. 아니 아나 개피.
아나 딸피.
아니 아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아나 짤. 짤. 트레 딸피.
우리 아나 물린다. 잠깐만. 나 피가 없다 근데.
트레 딸피. 트레 딸피.
아, 안 키웠다. 아, 다행이다.
트레 역행 빠졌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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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디바 딸피. 어? 겐지 딸피.
디바 뒤에, 아 디바 뒤에 아나. 윈서 뒤, 윈서 뒤.
아, 나이스.
나 힐.
위 뒤에 저것도 있어. 트레도 있어, 트레.
트레 2층.
트레.
어?
뒤에 트레도 있다고. 아, 앞으로 갔네.
까비. 오른쪽에 아나. 바로 오른쪽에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자, 루시우 짤.
슈퍼.
아, 나이스.
디바 딸피. 디바 딸.
나이스.
아 좋됐다 이거. 아나니. 아 까비.
민서 딸피.
아, 저거 아깝다.
겐지 딸피. 나이스.
진짜 아깝다. 어. 아, 안 돼.
나도 왜 쟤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80.
아나 딸피.
나 케어 가능.
오케이.
아나 없다.
저 겐지 공 90이요.
그래.
저 공원.
나이스.
일단 윈서 화물 윈서.
트레 딸피.
윈서 개피. 아 윈서 완전 개피, 완 개피.
런.
루시우 반피, 루시우 필.
나이스.
아 붙어있을게요 저 겐지.
아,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겐지가 뒤로 갔네?
나인.
겐지가 아예 뒤로 가버렸네. 디바 루시우. 야타 루시우인가 그러면? 야타 루시우. 제가 먼저 가야 돼요. 뒤에 트레 돌아요.
원래.
나 힐러 무너져. 나 힐러 무너져. 야타 짤, 야타 짤.
뒤에 트레 나 겐지 나 아 뭐야 우리.
트레 딸피. 트레 딸피 형들. 트레 역행 빠지.
아
야, 왜 다 없어? 왜 다 없어, 왜? 내가 비빈다. 히야. 윈서 딸피. 아, 윈서 딸피인데, 씨발. 에이, 씨발. 까비.
야타 반피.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스무스하게 밀렸다. <laughs>
아나님 빼요. 아나님 지금 빼요. 지금 빼.
아, 까비 야타까지만 몰라.
이거 하나 더 빼야 될 듯? 얘네 앞으로 나올 것 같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시작하자마자 잘라주는데 야타. 야타 궁이 없겠지?
궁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어, 궁 없을 것 같아.
님들 빨리 와요.
왔어요. 다 왔어요, 저희.
오케이. 가시죠.
뒤에 트레. 트레가 계속 돈다.
이게 트레?
예.
오케이.
조심해야 돼요.
야, 나 비비는 중. 얘 안 물렸어.
컷, 컷.
아, 나이스.
아, 좋됐다.
겐지 피 얼마 없는데? 아니, 힐 받았다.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야, 밀려가.
조져, 조져, 조져. 개새끼들 다 조져버려.
윈스턴 궁 있다, 이거. 폰이요?
와, 얘네 나오는 거 봐, 씨발.
상대 지원가공 다 있어요.
네.
이봐, 나, 야, 왜 안 맞았지?
아니, 먹혔다, 먹혔어.
아, 먹혔어?
먹혔다.
지금 옆구리에 딱 꽂았는데.
먹혔다, 먹혔다. 자, 이거 윈스턴한테 뽕 주고 가는 게 낫나?
어, 그럴 것 같아. 아니야, 야, 겐지 뭉치지?
아니, 초월.
오케이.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이긴 싸움이야, 이긴 싸움.
아, 미쳤다.
차분히.
야타 무너져? 야타 딸피.
아, 나이스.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나이스, 야타 컷.
나이스.
아, 이거 자폭, 나이스. 아, 켰다.
아, 개새끼, 야. 아우. 우와, 나 죽나, 나 죽나.
아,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비트의 용감 쓰자, 비트의 용감.
아니야, 내가 괜찮아.
비트의 용감, 비트의 용감.
특검 빨리 써줘, 특검 빨리 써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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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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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다 썬다, 다 썬다, 이거.
원숭이 반피, 원숭이 필.
나이스.
아, 씨발, 야타.
아, 나이스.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되지 뭘.
아, 이거, 씨. 야타가 너무 멀리서 탈 뛰네.
나 메카 없어. 알아서 사려요.
죽었으면 안 되네. 아. 거의 다 왔어요, 겐지.
샀다.
온다. 그냥 용검. 누구 재웠는데?
어, 뭐야. 아.
아, 나 죽었다. 아, 미안. 아, 너무 늦게 죽었나? 마지막에 한번 궁 있는 게 없구나.
아이.
아, 우리 다 와가, 우리 다 와가.
아이고.
괜찮아.
아, 진짜 죄송. 아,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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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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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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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야, 야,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아, 나이스, 진짜.
아.
아,
아, 근데 비벼.
아, 그럼 딱 생겼는데.
야타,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아, 나 죽었다. 야,
아, 이런.
가자.
까자야겠다. 아, 이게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야, 우리 루시우 존나, 아이고, 아깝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빡시네. 우리 겐지 힐.
겐지 공원이요. 80, 90.
아, 한번 더, 한번 더.
아니. 아, 이거 씨.
야,
아, 왜 자꾸 이렇게 따이냐?
아, 우리 이거 한타를 못 하는데 이렇게 되면.
나 이래 싸우면 안 되는데.
나이스, 야, 탁컷.
오케이.
돼지 개피. 돼지 개피, 완전 개피.
나이스.
티바님 뒤에 윈스.
트레 펄스 빠졌어.
오케이.
윈서 짤.
다행이다.
트레 딸피. 아, 이 새끼 heal pack 먹었.
아, 이거 아니, 부조화가. 아, 진짜 끔살 너무 심하다. 나대면 안 되겠다.
힐러 올 때 말해줘.
오케이.
상대 초월 있죠?
네, 있을걸요?
아마 있을 거예요.
비트도 안 빠졌죠?
아니, 아까 전에.
그럼,
아니, 아직 없어. 아직 초월 없을걸? 이제 80?
그건 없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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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윈스 좀 줘요, 윈스.
뛰, 뛸래, 뛰자.
야타짤.
나이스, 야타 딸이고.
나이스.
겐지 딸피.
짤.
고릴라 딸피, 고릴라 딸피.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어, 딸피.
디바도 개피.
뭐야? 트레 뒤에 있는데?
아, 뭐야.
트레 딸피.
네, 탱커 죽지 말고 힐 받아요. 힐 먹지 말고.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뭐야, 이 겐지 질풍 없다.
얘네 이제 초월 있어?
네, 있을걸요, 아마 이제? 슬슬 있을 거예요. 아, 상대 겐지궁 있는데.
나 힐러 물어줘. 야타 반피, 야타 반피. 아,
아니, 왜 내가 쏠리냐고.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아.
디바 딸피.
아, 이런.
아이고.
아.
비싸게 밀렸네.
종료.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설마 위도는 어떻게, 아, 위도? 어?
상대 아까랑 같은
오케이. 왜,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누가 한 방만. 아, 안 되나.
야타 봐줘.
원숭이 개피. 아, 아깝다.
막, 디바도 딸피야. 디바 딸피? 디바 딸피야. 말했다.
오케이, 원숭이 개피. 오케이, 나이스.
트레 역행 빠지.
아, 케어줘.
디바 깼어, 디바 깼어.
나이스.
성아, 나 죽이지.
총알 죽이자.
오케이, 됐다.
거기 겐지 있어.
어, 뭐야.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나이스.
나이스.
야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야타 짤.
겐지 딸피.
다운.
나 케어줘.
어디 있어?
아, 이거 뒤에 돈다. 소리 돈다, 소리 돈다. 나이스.
아, 궁 괜히 썼다. 아.
아, 자폭 안 오겠는데?
이거 생체장 깔아드릴게요. 들어오면.
네. 오는 것만 녹여요, 오는 것만.
저 무조건 야타 볼게요.
생체장 깔아놨어, 일단.
네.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루시우. 아.
아, 나 마이크 꺼져 있었네. 아, 개열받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나 마이크 꺼져 있었어.
뺐다, 뺐다 막자. 아.
어제 내 말 안 듣더라. 아, 진짜. 이 바보. 이 바보야.
아, 뭐야.
가능한 한 빨리 가죠, 가능한 한 빨리.
아.
아예 다 빼자.
리퍼 나왔어요.
오케이.
트랩백을 리퍼, 트랩백을 리퍼.
일단 솔저 공원인데, 80인데 궁이. 궁 되는 거 있나?
공, 네, 되는 거 있어요, 저희?
가능한 한 앞으로 가서 싸우죠, 우리.
나 이거 뒤로 돌게, 나는. 싸움 걸면은.
아, 아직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어, 왔어요.
아니, 왔어, 다 왔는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리퍼 생각해야 돼, 리퍼 생각해야 돼. 보조와 리퍼야, 이거.
에에에. 아, 이거. 여기까지 와.
오케이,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얘네.
나이스, 디바 깨졌다, 디바 깨졌다.
야, 간다! 간다! 아, 야, 씨발, 뭐야.
근데 메카 터지게 하면 어떡해.
아, 야, 죽었다. 어, 야, 개오반데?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와.
아, 나이스 겐지. 아, 나이스야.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laughs> 겐지 보소.
와, 지렸다. 와, 다행이다.
야, 너 겐지 보소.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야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나 위도우 걸린 거 같아.
솔저, 저 뒤에 솔저. 저 뒤에 솔저.
뒤에 2층에 솔져.
솔저 한국.
내려왔어요, 솔저 내려왔어요.
솔자, 솔 딸피인데.
아까 까비. 겐지 뒤.
오케이.
앞으로 갔어, 다시. 저 누구야, 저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힐 좀, 힐 좀. 어어어.
아, 이거 자꾸 뒤 겐지 도는 거 봐야 되는데.
야, 다 딸피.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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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공 그만 주고 빼.
아, 야, 바꿔야겠다.
공 빼.
바꿔야겠다.
아, 제발.
겐지궁 60이요.
오케이.
딜라인 들어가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상대 솔저라서.
나 케어줘.
호방 깨봐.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아, 야타 1번.
판 깼어, 판 깼어. 어.
이거 겐지 케어줘. 이거 나노 겐지, 나노 겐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뒤에 겐지.
겐지 한 방, 겐지 한 방.
아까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솔저
오케이,
솔저 딸피, 솔저
윈스턴 컷이다,
nice.
딸피.
이거.
솔저 딸피인데. 나실 되나?
루시우 필.
Nice.
형 하나 딸피.
겐지 다이.
야, 나 솔저 앞에 나와줘. 나 겐지 나와줘. 다행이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얘네 용검이랑 비트랑 솔저궁이랑
빠졌어요, 다?
어 그거 다 뺐어 아까.
네, 다 빠졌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화물 밀어줘요.
지금 초월 자폭 이런 게 지금 안 빠져가지고.
초월, 상대 초월 있어, 초월. 초월 안 뺐어.
초월에다가 제가 자폭 던질 거거든요.
어, 나이스. 겐지 많이 찬다, 이거. 얘들 맞아준다. 70. 어. 어, 얘들이 안 와. 나이스. 80.
깜빡 한번 쳐야지.
그냥 이거 뻥 줄 수 있어요, 이거, 겐지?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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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솔저 짤, 솔저 짤.
아, 뭐야.
야야야야야 솔저 짤인데? 루시오 짤.
아,
루시우 다이.
Nice, nice.
이거 윈스턴님이 뻥겨줘, 궁으로.
야야 이거
상대 루시우 없어, 루시우 없어.
이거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야 다 피일인데 근데 웬만한 애들?
다.
뒤 겐지궁.
나이스.
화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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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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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나이스.
야 겐지 딸피인데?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개피.
야, 윈스턴 썰게, 윈스턴 썰게.
고릴라 녹여, 고릴라 녹여.
아니, 아, 밀지 말자. 오, 나이스.
나이스.
방심하지마. 겐지 딸피.
겐지 컷.
겐지 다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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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안 빠졌어. 트레 역행 빠지. 잡아 잡아.
철 개피.
안 죽어?
오케이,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다이.
야, 나이스.
와, 이거 죽은 거.
야 솔저 부착 그냥.
최종 점수 5대 4. 승리. 최고의
어, 내가 나와버리네?
3명, 동시 처치. 5명 동시 처치.